안녕하세요, 클린마루입니다. 오늘은 힐스테이트 천안역 바로 옆에 주상복합 아파트인데요. 아일랜드 식탁 철거를 한 다음에 요청을 주셨는데, 여기가 아일랜드 식탁 있었던 자리, 이 검정 부분, 여기 이제 의뢰인께서 처음에 숭고라는 그 어플 그 인테리어 하는 게 있어요. 네, 저도 거기에 예전에 가입이 돼 있고 거기서 활동하지 않는데, 그쪽에 의뢰를 했더니 가능하다 해가지고 금요일 날인가 작업을 하려고 왔었는데, 와가지고 본인은 이 작업을 못한다고 해가지고 일정이 꼬여버렸답니다. 그래가지고 급히 저한테 연락을 주셨는데요. 아일랜드 식탁 철거 제가 블로그 보면 많은 동영상 보여드렸는데, 보통 식탁을 철거하면은 저쪽 냉장고, 장, 저 벽 안쪽까지 따야 돼요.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운이 상당히 좋은 거예요. 왼쪽 이음부부터 우측 이음부까지 마루 한 장 길이가 강마루는 보통 80cm, 두 개를 곱하면 160cm가 나와야 되는데, 여기 보시면은 155, 155 정도 나오네요. 양쪽 길이가. 그러니까 여기서 5cm를 날리고 홈파 길이 해가지고 원장 시공이 돼요. 부자연스럽지가 않아요. 이런 경우는 벽까지 안 밀어도 되고, FM들을 하려면 벽으로 밀어야 돼요. 근데 이런 경우는 안 되죠. 왼쪽과 오른쪽과 이렇게 놨을 때 이제 시연을 해드리는데요. 왼쪽에서 우측 떨어지는 부분이 162, 160 이렇게 떨어졌다면, 떨어진다는 가정하에 벽으로 미루는 이유는 이 쪼가리 채움 때문에 미는 거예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1cm, 이게 1cm 틈이 161이 나온다든지 162가 나온다든지 163, 예를 들어서 175 이렇게 떨어지면은 이 부분을 7cm나 1cm나 5cm나 이 쪼가리 시공이 들어가야 돼요. 그러되면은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이 계단 이 형식이 거의 일정하게 떨어지는데 가다가 이 쪼가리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보기가 싫다는 거죠. 돈을 들여도 크게 품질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얘를 우측으로 밀어가지고 벽체에서 원장 시공 치고 들어가서 마지막에 재단을 하는 게 원칙입니다. 간혹 한 번씩 소비자들이 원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시공하는 업체도 제가 봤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시공하지 않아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몇 센치냐, 63.5, 3.5cm 정도만 커팅을 하면은 80cm에 76.5cm니까 이 길이장이 크게 부자연스럽지 않게 보이는 상황이 된 거죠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냉장고 벽까지 밀지 않고 여기서 이 양쪽 이 부분만 진행할 겁니다. 나중에 아일랜드 식탁 철거를 할 때 시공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FM식으로 하려면 저 벽까지 밀어야지 맞는 거예요. 이런 경우는 절대 불가합니다. 뭐 다른 업체 같은 경우는 이렇게라도 해달라 하면 해주는 경우도 있겠죠. 클린마루 같은 경우는 이런 시공을 하지 않아요. 해도 퀄리티도 안 나온 그런 작업을 하지 않으니까 참고 한번 해보십시오. 마감해 볼게요. 천안 힐스테이트 천안 주상복합 아일랜드 식탁, 여기 25평형인가 될 건데요. 아일랜드 식탁 철거 후에 특판 마루 체험 마감했습니다. 방금 전에 제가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숭고라는 거기 그러니까 어플이죠, 어플. 뭐 공사를 하고 나중에 사기를 치고 도망간다든지 마루 보수나 이런 인테리어 불량 하자가 났을 때는 그런 업체에서는 책임을 지지 않아요. 소비자하고 그 업체와의 둘이 모든 것을 해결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다 보니까 검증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. 그리고 사실상 그런 뭐 사람도 많이 봤고, 전문적이지 않은데 자기들이 이제 연습 현장으로 다니는 애들도 봤어요. 그렇게 사고 친 애들도 있고, 또 거기에 또 진짜 일 잘하신 분도 계시겠죠. 근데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제가 알기로는 그 시스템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숭고 그 업체에서 사람이 와가지고 캔슬되고, 다시 이제 전문 보수 업체 네이버에서 검색하다 보니까 클린마루를 찾아가지고 의뢰인께서 연락 주셨어요. 그래서 마무리 했습니다. 방금 전에 동영상 설명했다시피 냉장고 저 벽에까지 밀어야 되는데 벽까지 밀지 않은 상태에서 마감을 쳤고요. 지금 원장이 아까 제가 동영상에 말씀드렸는데 길이가 거의 80이에요. 동일해요, 강마루. 근데 여기 두 개를 합쳤을 때 160이 넘으면 절대 안 된다는 이유가 설명을 아까 드렸고, 이 마루 한 장은 80이 안 나와요. 75, 75.3 정도 내려요. 80에서 2.5cm, 2.5cm 이 정도인데 손가락 두 매듭 정도 되네요. 실질적으로 이 길이를 사람들 느끼지 못해요. 그래서 이쪽 계단 그대로 정석대로 불규칙하지 않게 그대로 이어붙이겠고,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이 꼭지점을 보시면 다 일정해요. 그러니까 부자연스럽지가 않다는 거죠. 이게 이렇게 보시면 계단장이 그대로 일괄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와서 저게 2.5cm 작다라는 것을 절대 찾지를 못해요. 전문가들도 못 찾아요. 어디 가서. 이런 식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. 다 되는 게 아닙니다. 이 부분을 지금 설명해 드리려고 동영상을 담았으니까 아일랜드 식탁 철거할 때 왜 벽까지 불필요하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만 어떻게 진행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들 한번 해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크게 이질감 없이 마감이 잘 됐네요. 감사합니다.